구탕 나오는데 수비 지금 반칙 못 끊었어요. 구탕이 마무리 짓습니다.
확실히 이 치고 나가는 스피드, 거기에 운동 능력이 있기 때문에 마무리하는 모습까지 아, 구탕의 위력이 계속해서 나오네요.
오늘 팽팽하게 가는데요. 이 쿼터 사 분 남아있고요. 석점 최석
한번 시작합니다.
유기상 shot clock 사 초 막혔습니다. 구탕의 블락슛 커버. 사이드 구탕 구탕이 구탕은 스텝 백 두 점 들어가. 칠 초 남았어요. 앞에 허일영 놔두고 구탕 두 점 들어갑니다. 거친 수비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볼 흘렸습니다. 그리고 구탕 쪽으로 구탕 쪽으로
와!
저스틴 구탕.
아, 지금은 상대 강력한 수비에 헛불이 나면서 자, 이 공을 또 구탕의 멋진 덩크로 마무리하고 있는 삼성이고요.